자, 그러니까 일단 민주당부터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 아니겠어요? 이재명이 직접 컷오프 전화를 하고 있고 실제 칠 명 밀실회의가 벌어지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지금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실제 뜨거워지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 취권 이수진 선생이 민주당 단톡방에다가 이재명 안규백 능력도 신뢰도 없은 이선 물러나라 라는 얘기를 했고, 더 나아가 민주당 사선 국회의원, 국회 부의장인 김영주도 민주당을 탈당하면서 이재명 사당으로 전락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도 이재명 컷오프 전화와 친명 밀실회의를 인정하고 있고 이와 관련된 공개적인 목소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웃긴 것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이거예요. 이와 관련돼서 이미 수면 위로 올라왔고 내부에서 반발 목소리가 나온데도 민주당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밀실공천과 관련돼서 이재명이 지시한 바도 없고 열린 적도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웃긴 건 무엇이냐면요. 임혁백 공관위원장이에요. 민주당 공관위원장이죠. 이 사람은요, 밀실공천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고. 아니, 누구 말이 맞는 겁니까? 아니, 이재명 측에 따르면은 이재명이 밀실공천 지시한 바도 없고 열린 적도 없다고 얘기하는데 같은 당의 공관위원장을 맡고 있는 임혁백은 밀실공천이 있었고 이거 없대, 없게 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 한 당에서 서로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뭐가 맞는 거예요? 왜 둘이 진실 게임하고 있냐고. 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민주당이 굉장한 이상한 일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겠어요? 이게 아무리 포장지를 씌워놨다고 하더라도 이재명이 눈 가리고 아웅을 한다 그러더라도 이게 안 터져 나오겠냐 그 말입니다. 왜겠어요? 실제 밀실공천 걸렸잖아요. 어떤 것들이 걸렸습니까? 이재명 측근들과 현역 컷오프를 심야 논의했다는 것이고, 그게 지금 한 군데가 아니라 무려 두 곳에서 이런 밀실공천을 이루어졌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실제 민주당 내부에서 암암리 알려졌고, 그와 관련돼서 이수진이 지금 이재명 물러나라 하고 있고, 더 나아가 사선 김영주가 이재명 사당을 전락했다며 탈당까지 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뭐겠어요? 이재명이 아무리 이것을 부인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이미 수면 위로 올라왔고 어느 정도 사실관계들이 밝혀졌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이재명은 아무리 눈 가리고 아웅을 한다 그러더라도 이것은 드디어 다 드러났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인데, 자, 많은 분들이 지금 이수진과 관련돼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아니, 이수진이 갑자기 왜 이러지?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까지 친명을 자초했었던, 사실상 이재명과 함께 목소리를 냈었던 갑자기 이수진이 단톡방에다가 이재명 이선으로 물러나라 라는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수진이 지금 이와 관련해서 이재명에게 반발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요, 이수진이 아직 술이 덜 깼어요, 신규 여러분. 술이 덜 깼습니다. 저도 깬 줄 알았어. 저도 깬 줄 알았는데 술이 덜 깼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요, 어제 이수진이 에스엔에스 글 올렸습니다. 이렇게 글을 올리더라고요. 조선일보 기사 때문에 당원들께서 의아하고 계십니다. 기레기들이 이재명 대표와 저를 갈라치게 하며 본질과 다른 내용으로 제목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본질과 문맥의 다른 내, 내용 또한 허위 기사입니다. 엄중하게 대처하겠습니다. 당원분들께서 이재명 당대표님을 지키고자 한다면 공정한 공천을 할 수 있도록 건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당대표님을 아끼는, 여전히 아끼는 입장에서 드리는 직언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수진이가 술을 덜 깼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수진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지금 이수진에 따르면은 조선일보 기자가 이재명과 본인을 갈라치기 하기 위해서 본질과 다른 내용으로 제목 장사를 하고 있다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수진한테 물어볼게요. 이수진한테. 이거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이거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아니, 이거 얘기했으면 제목 장사 아니잖아. 이거 진짜 얘기했으면 갈라치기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수진이 진짜 이런 내용을 얘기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이수진의 에스엔에스를 보더라도 이와 관련돼서 부인하는 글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하는 겁니까? 이수진이 이 기사가 잘못됐다, 이거 나와 이재명을 갈라치게 하는 것이다 라면서 오히려 기자를 향해서 기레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수진한테 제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발하세요. 고발하세요. 네? 저게 정말 가짜 뉴스라면, 정말 이수진과 이재명을 갈라치기 하기 위해서 제목 장사하는 거라면 고발하십시오. 저는 과연 이와 관련돼서 이수진이 고발할지 안 할지 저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민주당이 아직까지도 이런 상태라는 거예요. 네, 실제적으로는 이재명에게 뭔가를 건의하며 이재명에게 반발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지만 막상 뚜껑 열어보면 뭐라는 겁니까? 결국에는 다 이재명의 줄서기 하고 있고 그런 가운데서 이재명의 사당화 작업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이라도 이수진 정말 저렇게 얘기하고 싶으면요, 탈당하면 됩니다. 왜 탈당 안 합니까? 네? 아니, 이재명 이선에 물러나겠냐고. 이재명이 당대표 그냥 주겠냐고요. 절대 안 두죠. 그렇게 불만이면 탈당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탈당 못하니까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에스엔에스에다가 해명이랍시고 이거 기레기가 갈라치기 하는 거다라는 어처구니 없는 얘기를 하니까 이게 얼마나 더 어처구니가 없냐 그 말입니다. 자, 이게 지금 민주당의 내부 상황이다 라는 걸 파악해 볼 수가 있는 것인데요. 자, 웃긴 건 바로 이런 겁니다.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이재명이 측근들과 지금 밀실 공천을 벌이고 있는데 이 밀실 공천 과정에서 어떤 것들을 지금 두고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까? 지금 정체불명의 여론조사를 들고 밀실 공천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왜 정체불명의 여론조사냐? 굉장히 이상한 여론조사라는 겁니다. 왜냐? 공통점이 있어요. 뭐만 빼놓고? 친문만 쏙 빼놓고 여론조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 또 뭐도 빼놓고? 현역 의원들만 쏙 빼놓고 여론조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즉 친문, 그것도 친문 현역 의원들만 빼놓고 여론조사를 지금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정체불명의 여론조사고 이게 전국적으로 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까? 임종석도 빼놓고, 더 나아가 이인영, 홍영표, 노웅래, 송갑석도 빼놓고, 최근에는 들려오는 게 평택갑의 친문, 홍기원도 지금 빼놓고 여론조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이상한 여론조사, 시청자 여러분. 아, 생각해 보십시오. 여론조사를 하는데 어떻게 친문만 쏙 빼놓습니까? 어떻게 여론조사를 하는데 현역 의원을 쏙 빼놓고 있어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여론조사가 실제 전국적으로 벌어지고 있고, 그런 가운데서 그 여론조사를 토대로 지금 이재명이가 밀실공천을 두 곳에서 벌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민주당 내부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더 웃긴 건 이런 과정 속에서 민주당이 어제 본격적으로 하위 이십 퍼센트 서른한 명을 개별 통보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 명 한 명 개별 통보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어제 김영주가 뭐 한 겁니까? 하위 이십 퍼센트 통보에 모멸감을 느낀다면서 탈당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이와 관련돼서 우리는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도대체 이 하위 이십 퍼센트가 어떤 기준에 따라서 만들어진 건지, 도대체 민주당은 이런 결과를 어떻게 만들어낸 건지 우리는 의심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겠습니까? 여론조사가 이상하잖아요. 여론조사가. 네? 아니 어떻게 친문만 뺀 여론조사를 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현역 의원을 빼고 여론조사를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이 개별 통보하고 있는 이 하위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도 민주당 내부에서조차 이걸 인정할 수 없고 그와 관련돼서 김영주까지도 탈당 선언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실제 어제 티비조선이 이와 관련돼서 하위 이십 퍼센트 서른한 명의 명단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명단도 보니까요, 결국에는 다 비명계라는 거예요. 서른한 명 중에 스물여덟 명이 지금 비명계라는 겁니다. 소위 말하는 찐명은 한 명도 들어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여기에 뭐 안민석도 포함이 됐다라는 얘기들이 들려옵니다. 그러니까 안민석은 어쨌든 계파로 치면은 친명에 속합니다. 친명, 갈아탔기 때문에, 문재인에서 이재명으로 갈아탔기 때문에 친명으로 속하는 게 어쨌든 안민석이에요. 근데 안민석이 포함된지 안 된지는 정확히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확실한 건 하위 평가 컷오프 이십, 이십 퍼센트 삼십일 명 중에 비명계가 스물여덟 명이라는 겁니다. 이러니까 민주당 내부에서 반발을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더 웃긴 건 무엇이냐? 이런 과정 속에서 민주당이 추미애, 전현희, 이언주를 서울에다가 그냥 공천도 아니고 전략 공천시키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지금 민주당의 내부 상황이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재명 사당화 작업이 착착착 진행되고 있고, 더 웃긴 것은 그 이재명 사당화 작업 중에서 정말 많은 민주당 내부 목소리가 폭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두 귀 딱 막고 두 눈 딱 가리고 지금 이런 사당화 작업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런 사당화 작업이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이재명의 구린 게 걸린다라는 거예요. 비밀들이 하나하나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자, 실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 정체불명의 여론조사를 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와 관련돼 가지고 지금 뭐 한 겁니까? 이수진이가 에스엔에스 올린 거예요. 이재명, 안규백, 능력도 신뢰도 없은 이선 물러나라. 이렇게 올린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이주, 이수진이 반발 목소리를 내니까 이재명이 이수진에 직접 전화를 걸었다라는 겁니다. 직접 전화를 걸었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를 하느냐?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이수진이 추미애 장관 포함 후보 적합도 조사 이거 문제 있다 항의했더니 이재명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삼 퍼센트 앞서는데 경쟁이 되겠느냐라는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재명의 주장에 따르면 당 내에서 여론조사를 해봤는데 추미애가 이수진보다 더 앞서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얘기를 지금 이재명이 이수진한테 직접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너무 우-, 이, 이상한 게 무엇이냐면요. 아니, 제가 본 여론조사는 전혀 다릅니다. 제가 본 여론조사는 전혀 달라요. 그러니까 이재명에 따르면 당 내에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추미애가 이수진보다 앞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추미애를 넣어놓고 여론조사를 가졌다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본 여론조사는 달라요. 자, 무슨 얘기냐면요. 최근에 펜앤마이크에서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나경원 의원과 여론조사를 했을 때 이수진이 오히려 앞지르고 있어요. 추미애보다. 이수진 삼십구 퍼센트, 추미애 삼십칠 점 칠 퍼센트.
이수진이 오히려 추미애를 이기는 그런 여론조사가 공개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재명은 좀 궁금한 겁니다. 어떤 여론조사 결과를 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건지. 이재명 주장에 따르면 당내 여론조사를 하고 있는데 당내에서 어떤 여론조사를 했길래 이러한 주장을 할 수 있는지 저는 너무 궁금하다라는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지금 이 민주당 내부에서 하고 있는 이 여론조사와 관련돼서 의심의 눈초리가 계속해서 터져나오고 있고 그와 관련된 반발 목소리가 민주당에서 터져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가운데서 굉장히 재밌는 사실 하나가 지금 언론 보도를 통해서 하나하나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바로 이거예요. 자, 어제 티비조선 여론 보도입니다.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 했다라는 여론조사 업체를 가보니까 그 여론조사 업체가 여심이 미등록 업체라는 겁니다. 심지어는 그 업체 당사자가 조사 의뢰자를 밝힐 수 없다라는 얘기까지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뭐야? 이거 뭡니까? 아니 그럼 민주당은 지금까지 여심이 등록도 안 된 미등록된 업체에다가 여론조사 맡겼던 겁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자, 이와 관련돼서 어제 티비조선이 어떻게 보도를 하고 있는지 직접 한번 듣고 방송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취재 기자가 해당 여론조사를 했다는 업체를 찾아가 봤습니다. 주소지로 등록된 사무실엔 여론조사 장비나 관련 직원이 없었습니다. 여론조사 심의위에도 등록돼 있지 않은 곳이었는데 업체 측은 누가 조사를 의뢰했는지 밝힐 수 없다고 합니다. 최지원 기자입니다.
서울과 경기 등 일부 지역에 돌았던 민주당 예비후보 경쟁력 조사 에이아르에스입니다.
끝까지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울시 영등포구 여의서로에 위치한 연구소였습니다.
업체가 밝힌 주소로 찾아가 봤습니다. 국회에서 약 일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한 오피스텔 사무실입니다.
저 여기 여기 여론조사 안 해요. 모르겠는데 저는. 여기 사무실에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여론조사를 아예 안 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여기서는?
안 해요.
업체 대표에게도 연락해봤습니다. 업체 대표는 또 다른 여의도 모처에서 여론조사를 진행했다면서도 누가 의뢰했는지는 밝힐 수 없다고 했습니다.
저희가 뭐 여론조사를 아주 많이 하는 회사는 아니거든요. 의뢰자나 그 의뢰 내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보안을 당부받고 있기 때문에 아. 제가 확인드리긴 어렵습니다.
해당 업체는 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에도 등록되지 않은 곳인데 업체 측은 결과가 공표되지 않는 조사라 등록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지역에서 여론조사를 돌렸던 또 다른 업체는 상호명을 바꾸고도 과거 이름 그대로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하- 여기 한국 사무실 아닌. 죄송한데 혹시 언제 바뀌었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티비
이천이십 년도에
민주당은 해당 여론조사들이 당에서 의뢰한 게 맞는지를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모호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당에서 실제로 진행한 것인지 또 뭐 다른 곳에서 한 건지 이런 것들을 구별해내기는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당 관계자는 공관위 또는 전략공관위원회가 아니라 몇몇 의원들이 주축이 된 별도의 전략팀에서 조사를 한 걸로 안다고 했습니다. 티비조선 최주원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게 지금 민주당 내부의 여론조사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이거 문제 심각하다고 보는 거예요. 왜냐? 이건 민주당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왜 민주당만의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지금 우리 국민들한테 선택을 받기 위한 후보를 공천함에 있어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여론조사를 실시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뭐라는 겁니까? 여심위에 미등록된 업체로. 그런 과정 속에서 지금 민주당의 공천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 그런 과정 속에서 이재명이 이 여론조사 결과를 가지고 밀실 공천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요, 단순히 민주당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그래서 제가 방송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건 수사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수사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되게 이상하게 보였던 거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요. 자, 첫 번째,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지금 여심위 미등록 업체에서 실제 이와 관련된 여론조사를 했다라는 건데 이게 한 군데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또 어떤 곳이 있다라는 겁니까? 여기입니다. 다른 지역에서 여론조사를 돌렸던 또 다른 업체는 뭐가 있다라는 겁니까? 한 군데가 아니라 또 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이 업체가 뭐라는 겁니까? 상호명을 바꾸고도 과거 이름 그대로 조사를 진행했다라는 거예요. 아니, 이미 상호가 바뀌었어요. 그런데 과거 이름을 그대로 조사를 진행했다라는 겁니다. 결국 뭐겠습니까? 포장지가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 이름으로서 지금 여론조사를 진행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런 여론조사가 업체가 한 군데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 군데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제가 조사해봤죠. 여기가 어딜까? 여기가 어딜까? 자, 여기가 어디냐면요. 보여드립니다. 바로 여기예요. 리서치 디엔에이. 리서치 디엔에이. 자, 보시면요. 리서치 디엔에이와 관련돼서 뭐라고 써 있습니까? 과거에는 한국 인텔 리서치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했고 현재는 리서치 디엔에이라는 곳에서 지금 여론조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제 티비조선 여론조사의 결, 여, 보도에 따르면 뭐라는 겁니까? 지금 한국 인텔 리서치로 여론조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분명히 리서치 디엔에이로 여론조사 기관이 이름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티비조선 보도에 따르면 뭐라는 겁니까? 한국 인텔리, 인텔 리서치로 지금 여론조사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무엇이냐면요. 더 충격적인 건 무엇이냐. 이 업체가 어떤 어, 여, 업체냐? 이재명 성남시장 때 용역 업체라는 겁니다. 이재명이 과거 성남시장 때부터 함께 일을 했었던 곳이라는 거예요. 자, 실제 오늘 중앙일보 보도에 떴는데요. 자, 바로 이런 문건이 떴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성남시 시민만족도 조사 보고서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과거 이재명이 이천십삼 년 성남시장 재선을 도전할 때 성남시 시민만족도 조사 보고서를 한 거예요. 근데 그곳이 어딥니까? 바로 이 한국 인텔 리서치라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 한국 인텔 리서치라는 곳에서 지금 뭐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까? 민주당 내부에 지금 의문의 정체불명의 여론조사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와, 이거 뭐야? 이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설명을 해야 됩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자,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이 밀실공천을 하고 있고 그 밀실공천을 함에 있어서 현역 의원들을 컷오프 시키고 있는데 그 컷오프가 되는 근거 자료가 민주당 내부에서 하고 있는 정체불명의 여론조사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여론조사를 하고 있는 업체들이 어떻다라는 겁니까? 첫 번째 여론조사 기관은요, 여심위 미등록 업체고요. 두 번째 여론조사 기관은요, 이재명이 성남시장 때 함께 일을 했었던 용역업체라는 겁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지금 민주당의 정체불명의 여론조사가 돌아가고 있고 그 여론조사에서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라는 겁니까? 공통적으로 친문만 빼고 있고 친문 현역들을 빼고 있는 여론조사가 되고 있으며 지금 그런 과정 속에서 민주당 공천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한동훈 위원장 말이 맞네. 대장동 공천이죠. 대장동 공천. 왜겠습니까? 아, 생각해 보십시오. 공당입니다. 민주당 공당이에요. 우리는 부정하지만 민주당 공당입니다. 그런 공당에서 여심위 미등록 업체에서 여론조사하는 게 맞습니까? 이재명 성남시장 때 용역업체에서 여론조사하는 게 맞습니까? 대장동 공천 맞네.
사실상 지금 여론조사 기관마저도 비선으로 꾸려가지고 여론조사가 벌어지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저는 궁금한 거예요. 민주당 내부가 이걸 받아들일 수 있는 건지. 과연 민주당 공천 작업이 진행될 것인데 그와 관련된 결과를 민주당 내부에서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인지가 저는 너무 의문이 든다라는 겁니다. 저는 못 받아들일 것 같아요. 이걸 받아들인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받아들인다는 게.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어떻겠습니까? 저는요, 탈당 행렬 계속해서 벌어질 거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실제 어제 어떻습니까? 사선 국회 부의장 출신인 김영주가 탈당 선언을 했습니다. 이재명 사당으로 전락을 했더라고요. 왜냐? 받아들일 수가 없으니까. 자, 무엇보다 이 김영주와 관련된 이력을 하나 보면요, 무엇이 있느냐? 바로 이 사람 과거에 문재인 정권 장관 출신이에요. 문재인 정권 당시 고용노동부 장관 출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특히 친문들, 민주당 내부는 이런 이재명의 공천 작업에 대해서 더 목소리를 내게 될 것이고, 그런 과정 속에서 저는 민주당이 더 탈당 행렬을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자, 과연 민주당 내부에서 앞으로 어떤 목소리들이 들려올지, 앞으로 몇 명이 더 탈당 선언을 할지, 과연 민주당 파열음이 어디까지 갈지, 더 나아가서 이재명이 숨기고자 하는 그 진실들이 어디까지 끌어올려질지 저는 너무 궁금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그런 과정 속에서 분명히 민주당 내부에서 폭로가 나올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렸죠. 얘네들 그냥 안 싸웁니다. 분명히 폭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친문에서는 이재명에 대한 비밀, 더 나아가서 친명에서는 친문과 관련된 비밀, 서로서로 폭로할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요. 저는 그거 잘 수집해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잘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수면 위로 떠오르면 떠오를수록 우리에게는 총선의 호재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과연 민주당 내부에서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저는 계속해서 지켜볼 것인데요. 저는 이재명한테 한 가지만 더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보여드렸던 어떻습니까? 민주당 내부서, 내부에서 하고 있는 의문의 여론조사, 여심위 미등록 업체입니다. 더 나아가 이재명 성남시장 당시 용역업체로 드러났어요. 근데 이재명은 지금까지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그거 당의 공식 조사 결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재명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당의 종식 결, 공식 조사라고요? 그러면 민주당은 이재명 말에 따르면 여심위 미등록 업체에다가 당 여론조사 맡깁니까? 이재명 과거 성남시장 때 용역업체에다가 지금 여론조사 맡기는 거예요? 이재명 스스로 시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물어보는 겁니다. 이재명 정말 이런 말도 안 되는 여론조사와 관련돼서 모른다라면 이 여론조사와 관련돼서 법적 조치하십시오. 법적 조치하세요. 어떤 놈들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여론조사를 하고 있는지, 어떤 놈들이 이런 말도 안 되는 곳에다가 여론조사를 의뢰를 하고 있는지 이재명 직접 법적 조치하십시오. 과연 이재명이 이와 관련돼서 법적 조치를 할지 안 할지 저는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지금 민주당 내부 상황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네, 제가 이거 웃으면서 얘기할 수가 없어요. 웃으면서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는요, 우리 국민의 선택을 받는 총선의 선수, 후보를 고르는 여론조사예요. 그러면 우리 국민들한테 선수를 내매 있어서 뭐를 해야 되겠습니까? 네? 최소한 저런 밀실공천은 안 해야죠. 최소한 저런 미등록 여론조사에다가 의뢰를 안 해야죠. 최소한 이재명이 성남시장 때 함께 했었던 용역업체에다가 여론조사를 안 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걸 지금 민주당이 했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와 관련돼서 수사 필요할 것 같다. 이와 관련돼서 정말 진실을 명백히 밝혀야 된다 라는 얘기들이 들리는 것이고, 과연 이와 관련돼서 이재명이 앞으로 어떤 입장을 취할지, 민주당 내부에서 어떤 목소리 나올지 저는 계속 지켜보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관련된 소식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부터 조금 추워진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